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노겸입니다. 어, 이번 시간은 행정법 마지막 요약 시간입니다. 이제 뭐 행정법도 어, 오늘로서 끝이 나고 제 영상 그 경비지도사 영상 강의도 어, 금년에는 아마 이것이 마지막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조금 전에 제가 게시글을 올렸는데 제가 영상을 더 이제 올리지 못하는 이유를 제가 게시글을 올렸으니까 한번 읽어보시고 양해를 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 시간은 행정심판과 행정소송입니다. 자, 여러분 행정심판, 행정소송 이런 말을 많이 들어봤죠? 어, 이 두 가지를 합쳐서 행정상 쟁송이라고 부릅니다. 어, 행정법상의 어떤 문제가 있어서 어떤 그 시정을 구하는 것, 구제를 구하는 것, 어, 이것이 행정심판과 행정소송입니다. 행정법은 행정조직과 작용 및 구제에 관한 법이라고 그랬죠? 이 구제 절차가 바로 행정심판과 행정소송이 되겠습니다. 뭐 행정청이 뭔가 잘못했을 때 그걸 구제하는 방법, 심판과 소송. 자, 그래서 행정심판은 누가 심판하냐면 행정기관이 심판해요. 행정법상의 분쟁이 있을 때 그 분쟁에 대해서 심리 판정하는 절차가 행정심판입니다. 그 행정기관이 뭔가는 조금 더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그 다음 행정소송은 똑같은 행정법상의 분쟁에 대해서 법원이 심리 판정하는 절차입니다. 주체가 행정기관이냐 법원이냐 그 차이입니다. 자, 그러면 이 두 가지를 한번 한목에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행정심판은 행정심판법에 근거해서 하고 행정소송은 행정소송법에 근거해서 합니다. 그럼 행정심판의 판단기간, 심판기간은 행정기관을 그랬죠? 행정기관인데 구체적으로는 행정심판위원회입니다. 이 행정심판위원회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국민권익위원회 산하에 있는 중앙행정심판위원회가 있고 각 시도지사 소속으로 있는 지방행정심판위원회가 있습니다. 주로 국가 업무에 관해서 국가 업무에 관해서 행정심판을 제기할 때는 중앙행정심판위원회에 제기를 하고 자치단체 업무에 관해서 행정심판을 제기할 때는 여기 합니다. 지방행정심판위원회에 제기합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이 음주운전으로 면허가 취소되었다. 그 면허 취소된 것에 대해서 이의가 있을 때 면허 취소된 걸 살리고 싶으면 중앙행정심판위원회에 이의 제기할 수 있습니다. 즉 행정심판을 제기할 수 있어요. 왜? 면허를 취소시킨 사람은 예를 들면 부산 같으면 부산지방경찰청장, 서울 같으면 어, 어, 부산경찰청장, 서울 같으면 서울경찰청장입니다. 그럼 부산경찰청장, 서울경찰청장은 행정기관이죠. 행정관청인데 행정주체는 국가입니다. 국가니까 어, 이 중앙행정심판위원회는 국가에서 행정심판을 할 때 행정심판의 주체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영업허가를 취소했다. 뭐 영업정지를 먹였다. 거기에 불만이 있다. 식당에 대해서. 그럴 때는 주로 시도지사 소속의 지방행정심판위원회 행정심판을 제기하면 됩니다. 그에 비해서 행정소송은 법원에 제기하는 겁니다. 법원이 재판하는 거죠. 쉽게 말하면. 이 법원은 주로 행정법원이 됩니다. 근데 행정법원은 지금 우리나라는 서울밖에 없기 때문에 지방에는 행정법원이 아니고 무슨 행정, 어, 우리 민사 뭐 일부, 형사 일부 있듯이 행정부가 있어요. 행정부, 부산지방법원, 행정부, 행정사건을 담당하는 행정부에서 어, 행정소송을 담당합니다. 보통. 그 다음에 이 판단의 대상은 어떤 행정청의 처분 또는 부작위에 대해서 할 수 있는데 위법한 처분 부작위뿐만 아니고 부당한 처분 부작위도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음주운전을 했는데 음주 측정을 할 때, 음주 측정을 할 때, 어, 예를 들면 뭐 입안에 뭐 음, 어, 알코올 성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뭐 입안으로 물을 좀 헹구고 입안을 물로 좀 헹구고 해달라는데 그걸 무시하고 안 해서 안 해주고 음주 측정을 했다. 그러면 그거는 뭐 위법하기보다는 약간 부당한 음주 측정을 볼 수 있어요. 그걸로 인해 가지고 면허 취소가 인허, 면허가 취소했다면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 부당한 처분에 대해서 행정심판을 중앙행정심판이 제기할 수 있는 것이죠. 이해하시죠? 그러나 행정소송은 단순 부당한 처분은 안 되고 위법한 처분에 대해서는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 있어요. 위법한 처분 또는 부작위에 대해서. 그러니까 행정소송은 좀 더 위법 에, 에, 판단 대상이 이 부당한 빠지고 위법한 것만 되니까 좀 더 중대한 위반 행위에 대해서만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행정심판을 거친 다음에 행정소송을 일반적으로 갑니다. 그 다음에 행정심판의 종류 보겠습니다. 행정청의 위법부당한 거부 처분 또는 부작위에 대해서 일정한 처분을 해주도록 요청하는 행정심판이요. 자, 여기는 세 가지가 있어요. 취소 심판, 무효확인 심판, 의무이행 심판 세 가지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음주운전을 했는데 음주운전 면허를 취소해주라. 음주운전 면허를 취소했죠. 그러면 음주면허, 운전면허 취소에 취소를 구하는 행정심판. 그리고 운전면허 취소된 게 다시 취소되면은 면허가 살아나겠죠. 취소에 취소를 구하는 행정심판. 이게 취소 심판에 이해가 될 수 있습니다. 취소 심판이. 이해하시죠? 자, 그 다음에 무효 확인 심판도 있을 수 있습니다. 어, 예를 들면 우리 재개발 같은 거 많이 하지 않습니까? 재개발하게 되면 주민총회를 합니다. 조합원으로 구성된 토지주가 조합원인데, 조합원으로 구성된 총회를 하는데 총회 결의에 중대하고 명백한 하자가 있다. 그럴 때는 총회 결의 무효 확인 행정심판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의무이행 심판은 어떤 주로 부작위에 대해서 어떤 처분을 해주도록 요청하는 행정심판이에요. 의무이행 심판은. 자, 여기 볼까요? 공사중지명령의 철회를 신청했으나 행정청이 아무런 답변을 하지 않고 있는 경우에 할 수 있는 경우는 의무이행, 그 의무를 예를 들면 어, 공사중지명령을 철회해달라고, 철회해달라고 요청할 수 있는 의무이행 심판을 신청할 수도 있고, 행정소송을 한 방법으로는 자, 공사중지명령 철회를 신청해서나 행정이 답변을 하지 않고 있는 경우에 의무이행 소송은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행정소송으로 답변을 하지 않고 있는 부작위죠. 이 부작위에 대해서는 의무이행 소송은 할 수가 없고, 부작위, 그 어떤 답변하지 않고 있는 행위가 부작위죠. 부작위가 위법하다는 확인 소송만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작위에 대해서는 행정심판에서는 의무이행 심판만 인정되고 행정소송에는 의무이행 소송은 불가합니다. 물론 최근에 우리나라에서 의무이행 소송을 행정소송에 도입하자는 의논이 있었는데 결국에는 안 하는 걸로 결정이 났습니다. 그래서 독일 같은 데는 의무이행 소송이 있는데 우리나라 의무이행 소송까지는 없고 의무를 이행하지 않는 부작위에 대해서 그것이 위법하다는 것을 확인하는 소송까지만 가능합니다. 자, 그러니까 행정소송의 종류는 취소소송, 무효확인소송, 부작위 위법확인소송 세 개밖에 없고 의무이행 소송은 안 된다는 뜻이에요. 자, 여기 어, 최근에 우리 부산에서는 부산에서는 무효확인 소송 같은 게 하나 있었습니다. 뭐냐면 해운대구에, 부산 해운대구에 우육동 재개발 사업을 추진했어요. 그래서 재개발 사업 어, 추진위원회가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주민의 동의서를 받아서 재개발 조합 설립 인가를 해운대 구청으로부터 받았습니다. 인가를 받았다는 얘기죠. 조합 설립 인가를 받은 거예요. 그런데 이 조합 설립 인가 자체가 무효다. 무효다. 그러니까 그 무효임을 확인해 주라는 소송을 제기해서 대법원에서 그것이 무효가 맞다는 무효 확인 소송 판결이 최근에 있었습니다. 이 우동은 우, 우육동 재개발 사업은 굉장히 여러 가지 그동안 막 우리 지역사회에서 굉장히 시끄러운 어떤 지역이었어요. 뭐 조합원 내, 조합원끼리 어떤 내분도 많고 정비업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뭐 시공사 선정 관련해서 여러 가지 잡음이 많았던 그런 어떤 시끄러운 지역이었습니다.
그런데 우여곡절 끝에 재개발 조합이 설립이 돼서 인가처분까지 받았는데 그것이 법원의 무효 확인 소송을 거쳐서 무효가 되었습니다. 그 무효가 된 이유는 재개발 설립 인가처분이 무효가 되려면 그 설립 인가의 기초가 된 어떤 사정이 굉장히 중대하고 명백한 위법이 있어요. 그런데 조합원들의 동의서를 받을 때, 토지주단 동의서를 받을 때 개별적으로 어떤 내용이 쫙 기록된 동의서를 받아야 되는데 백지 동의서를 상당수를 받았다 하더라고요. 이 판결문을 보니까. 그러니까 백지 동의서에 근거해서 어, 재개발조합 설립 인가를 한 것은 인가처분 자체가 무효다 하는 것을 대법원에서 확인을 해줬다는 얘기죠. 그 백지 동의서를 받으면 결국에는 어, 재개발 설립 인가를 해서도 안 된다는 뜻입니다. 이해하셨죠? 뭐 이런 것들이 아마 전국적으로 여러 군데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 종류, 여러분은 뭐 그 내용까지 알 필요 없고, 행정심판의 종류는 취소소송, 취소심판, 무효확인심판, 의무이행심판밖에 없고, 행정소송의 종류는 취소소송, 무효확인소송, 부작위법 확인소송밖에 없다. 요거 정도만 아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제기기한입니다. 행정심판과 행정소송 각각 어, 심판과 소송의 제기기한이 정해져 있어요. 처분을 한 날로부터 구십 일입니다. 예를 들면 여기 관할행정청 갑이 의뢰 경비업 허가 신청에 대해서 거부 처분을 했다. 예를 들면 부산경찰청장이 거부 처분을 했을 때 이 을은, 을은 이 거부 처분을 취소해달라고 행정심판을 중앙행정심판에 제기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처분을 예를 들면 뭐 부산경찰청장이 이천이십일 년 뭐, 뭐 일월, 일월, 이월 일일 했다. 그럼 그때부터 구십 일 안에 행정심판을 제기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처분을 안 날로부터 구십 일이고 처분이 있은 날부터 백팔십 일이니까 처분이 있은 날이 만일에 이월 일일이면 그때부터 백팔십 일이고 처분을 안 날은 그 다음에 이 처분이 있은 날보다 늦을 수도 있고 같은 날일 수도 있겠죠. 안 날부터는 구십 일, 있은 날부터는 백팔십 일. 근데 행정소송은 안 날부터는 구십 일, 있은 날부터는 일 년이요. 그러니까 구십 일은 똑같죠. 안 있은 날부터는 하나는 백팔십 일, 하나는 일 년입니다. 이 차이밖에 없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여기 위법부당한 처분, 위법한 처분. 그 다음에 요 세 가지, 세 가지. 이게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행정소송은 종류입니다. 뭐 분류하는 기준이 뭐 의무이행소송, 뭐 부작위 확인소송, 그 다음에 뭐 어, 무효확인소송, 뭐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부작위 위법 확인 소송 이렇게 분류할 수도 있지만 이번 시간에는 그냥 내용에 의한 분류, 요게 중요하기 때문에 요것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행정소송은 내용에 따라서 항고소송, 당사자소송, 민중소송, 기관소송 이렇게 구분하는데, 민중소송, 기관소송은 별로 중요하지 않고 실제로 뭐 일반 시민들 생활하고 별로 관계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알아둘 거는 항고소송과 당사자소송의 개념 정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항고소송이 월등히 많습니다. 당사자소송은 매우 드뭅니다. 대부분의 행정소송은 다 항고소송이에요. 행정청은 처분이나 부작위, 아까 거부처분이 있었죠? 거부처분, 또 뭐 운전면허 취소 처분, 이 처분 또는 부작위에 대해서 제기하는 소송입니다. 그러니까 취소소송도 있고 무효확인 소송도 있고 부작위 위법 확인 소송도 있다고 제가 방금 말씀드렸습니다. 자, 보세요. 운전면허 취소 처분의 취소를 구하는 행정소송. 그렇죠? 취소 처분이 행정처분이죠. 그걸 취소를 구하는 소송, 항고소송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조합 설립 무효 확인 소송. 조금 전에 우, 삼, 오, 우, 우, 육 재개발 정비조합 설립 인가 무효 확인 소송이 됐죠? 조합 설립 인가 무효 확인 소송. 방금 말한 그거 똑같은 겁니다. 그 다음에 총회 뭐 결의 무효 확인 소송도 가능합니다. 재개발조합 또는 재건축조합이 주민들 모아서 총회를 한 것이 어떤 중대 명백한 하자가 있다면 총회 결의 무효 확인 소송도 가능합니다. 여기 나오죠? 총회 결의 무효 확인 소송 가능하죠? 그 다음에 다른 판례를 보면 사급 지방공무원이 인사위원회에서 상급 승진 대상자로 결정되고 대외 공표까지 했음에도 인사권자가 임용을 안 하고 있는 경우는 부작위죠. 이 부작위 위법 확인 소송도 가능하다는 거죠. 이때, 이때 이 사급공무원을 상급으로, 상급으로 승진시키자라고 의무이행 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 없다? 그건 안 된다는 거죠. 그럼 법원에서 행정청에, 행정청에다가, 예를 들면 교육청에다가, 교육, 지방, 뭐, 예를 들면 지방공무원이니까 부산시장한테 법원이 그 사람을 상급으로 임용해라. 이런 소송 판결을 못 한다는 거죠. 네가 사급에서 상급으로 임용 안 한 위법 행위 자체, 그 부작위가 위법하다는 걸 확인하는 것까지만 가능하고 상급으로 임용해라 하는 판결은 안 된다는 뜻입니다. 그게 의무이행소송이 불가능한 뜻입니다. 자, 이해하셨죠? 항고소송 개념. 이게 시험에 나온 적이 있어요. 당사자 소송은 뭐냐면 행정청의 처분 등을 원인으로 하는 법률관계에 관한 소송이에요. 법률관계의 다툼을, 다툼에 관한 소송이에요. 공법상의 법률관계 또는 처분을 원인으로 하는 법률관계에 관한 다툼이 있을 때 하는 소송입니다.
예를 들면 공무원 신분 확인 소송. 자, 예를 들면 어떤 사, 어떤 공무원이 어, 직급 면직을 당했어요. 면직을 당했는데 면직 사유에 대해서 어, 불만이 좀 있어요. 면직 사유가 뭐 석연치 않다, 좀 부당하다, 위, 아니, 위법하다 이런 느낌이 들 때, 그, 그러면 해직당한 공무원이 행정법원에다가 행정소송으로 내가 공무원이 맞는지 안 맞는지 확인해 주세요. 신분 확인할 수 있죠. 그러니까 이게 법률 관계는 뭡니까? 공무원의 신분 관계죠. 이 법률 관계입니다. 공무원의 신분 관계가 있다 없다, 이걸 확인하는 소송이에요. 이 당사자 소송이에요. 그럼 원고는 공무원이 되고 피고는 국가가 되거나 자치단체가 되겠죠. 그 다음 공법상 금전지급 청구에 관한 소송입니다. 예를 들면 공법상 손실보상 청구 소송이 있을 수 있어요. 예를 들면 내가 어, 내 토지를 뭐 신도시를 개발한다고 어, 수용을 했는데 보상 금액이 나는 평당 천만 원을 생각했는데 뭐 팔백만 원밖에 안 줬다. 돈이 너무 적다. 그러면 보상금을 더 달라고 여러분 소송할 수 있겠죠? 어, 이거는 당사자 소송이에요. 당사자 소송. 그러니까 원고가 어, 토지 소유자가 될 것이고 피고가 자치단체나 국가가 될 수 있습니다. 그 신도시 개발 사업을 시행하는 주체가 국가면 국가, 자치단체면 자치단체를 상대로 내 보상금 더 주세요 하고 청구할 수 있다. 이런 게 당사자 소송. 그러니까 법률 관계에 관한 소송은 당사자 소송이고 처분이나 부작위에 대해서 제기한 소송은 항고소송이다. 이 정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출문제 풀어볼까요? 행정청의 처분이나 부작위에 대하여 제기하는 행소는 뭐냐? 방금 배웠죠? 항고소송이라고 했잖아요. 항고소송. 십구 회 기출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행정벌에 관한 설명 옳은 것은, 이건 지난번에 공부한 거죠? 한 번 더 보겠습니다. 행정벌은 장래의 의무이행을 촉구하기 위한 행정상 강제집행이다. 자, 행정벌은 벌이잖아요. 과거의 의무 위반에 대한 제재라고 그랬죠? 틀렸습니다. 그죠? 행정벌은 행정형벌, 행정질서벌, 행정상 직접 강제로 구분된다. 행정벌에는 요 두 가지밖에 없죠? 두 개밖에 없습니다. 행정상 직접 강제는 여기에 해당되지 않는다. 행정질서벌, 행정법규 위반에 대하여 과태료를 부과하는 행정벌이다. 아, 이거 맞네요. 그렇죠? 행정질서벌의 부과징수는 형사소송법에 따른다가 아니고 질서위반행위 규제법에 따른다고 제가 분명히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행정상 강제집행의 종류에는 대집, 직강 네 개 있다고 그랬죠? 대집, 직강, 집행벌 이꼬르 이행강제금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강제집행은 장래 의무를 이행시킨 것을 목적으로 한다고 설명했고, 행정벌은 과거 의무 위반에 대한 제재다고 설명을 분명히 했습니다. 한번 복습했고요. 삼십팔 번 문제. 행정청이 타인의 법률행위를 보충하여 그 행위의 효력을 완성시켜주는 행정행위 강학상 요구는, 요거는 요 앞에, 앞에 강의에서 배운 거죠. 요 강학이란 말은 학문상의 뜻입니다. 강학상 요구는 학문상 요구는 뜻이에요. 법률행위를 보충해서 행위를 완성시켜준다. 이걸 뭐라고 했습니까? 인가라 그랬죠? 인가. 예를 들면 정관, 정관 승인, 정관 승인은 인가다. 사립학교 설립 인가. 그죠? 사립학교 설립 인가, 인가입니다. 삼십구 번 행정에 관한 국가의사를 결정 표시하는 권한을 가진 행정기관의 종류. 국가의사를 결정 표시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진 기관은 행정관청이죠. 행정관청입니다. 자, 행정관청. 그래서 내부적 의사결정권도 있고 대외적 의사표시권도 있는 게 행정관청입니다. 그리고 여기 없지만 의결기관은 대내적 의사결정권이 있지만 대외적 표시권은 없다고 얘기했습니다. 자문기관은 대내적 의결권도 없고 대외적 표시권도 없습니다. 이해하셨죠? 자, 행정기관, 행정관청의 개념, 이걸 잘 알아두셔야 됩니다. 시험 자주 나옵니다. 예를 들면 경찰서 같으면 경찰서장, 지방, 어, 그 다음에 시도경찰청장, 경찰청장, 이런 사람들이 행정관청이고, 자치단체 같지만 서울특별시장, 부산광역시장, 경상남도지사, 뭐 의령군수, 뭐 창원시장, 뭐 이런 사람들이 행정관청이 되겠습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행정작용 중 원칙적으로 비권력적 사실행위에 해당되는 것은, 이거 지난번에 행정의 실효성 확보 수행할 때 설명했죠? 바로 뭡니까? 행정지도죠? 행정지도는 비권력적 사실행위다. 자, 공법상 계약, 행정즉시강제, 행정처분, 행정처분 이꼬로 행정행위입니다. 다 설명했죠? 자, 어, 그래서, 그래서 이게 즉시강제라든가 행정처분은 강제기 수반되는 권력적 공법행위죠. 어, 권력적 공법행위입니다. 자, 그래서 어, 이것으로 여러분 행정법 어, 전체 요약 강의를 모두 마치고 법학개론 전체 강의도 모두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동안 제 법학, 부족한 경비지도사 강의, 경호학, 경비업법, 법학개론 어, 들으신 여러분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어, 제 강의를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이 곧 있을 시험에 많은 분들이 합격을 해서 어, 기쁜 소식을 어, 전해주길 바라겠습니다. 혹시 제 영상을 듣고 만약 합격하신 분이 있다면 나중에 우리 제 영상 댓글에 어, 뭐 교수님 덕분에 합격을 했습니다. 이런 글이 많이 온다면 정말 저는 정말 저는 이 강의를 한 어, 보람이 있다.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강의를 한 어떤 보람과 가치가 있다. 저는 기쁨으로 어, 받아들이도록 하겠습니다. 뭐 제가 이 뭐 유튜브 강의에서 정말 뭐 돈은 정말 안 됩니다. 정말 안 돼요. 정말 이건 거의 뭐 거의 무료 봉사에 가까워요. 그렇지만 여러분이 학교의 기쁜 소식을 전해준다면 저는 그 금전적 가치 이상으로 저는 또 기쁨과 보람을 간직할 거니까 좋은 소식을 많이 전해주길 바라면서 제 부족한 강의 들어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좋은 소식, 기쁜 소식 기다리겠습니다. 날씨 환절기인데 특히 감기 좀 조심하시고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했습니다.